보면 예수님이 보여야 되고요. 또 예수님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보다 먼저 왔던 사람들, 선지자들이잖아요. 물론 영원한 세계로 가면은 예수님이 아브라함보다 먼저 계셨고 창세 전에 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지만, 그러나 사도와 선지자가 얘기했던 것이 뭐냐면 바로 예수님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터가 뭐냐? 터를, 기초를 확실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아, 수학 문제도 그렇고 기초 많이 배우잖아요. 영어도 기초예요. 영어 기초를 잘 알아야 기초에 이렇게 다리를 놔서 계속 연결해서 발전할 수가 있는데, 기초가 잘못되면 거기서 계속 맴돌고 더 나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복음도 기초가 있는데 사도와 선지자의 터가 있다. 터. 그 터를 모르면은 평생 교회는 다녔지만 정리가 안 되고 아, 뭐가 뭔지를 모르고 진짜 중요한 걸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서 해볼까요? 사도와 선지자의 터에다가 우리 신앙을 세웁니다.
사도와 선지자의 터에다가 우리 신앙을 세웁니다.
그렇죠. 사도와 선지자의 터에 대해서 지금 말할 건데요. 어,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갈라디아 뒤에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아멘하세요. 너희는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 그의 안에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서로 성전이 되어가고. 그러니까 어, 성전이 되어져 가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만 아니라 함께 연결되는 성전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터가 잘 돼야 되는데, 그 터가 바로 뭐라는 걸 지금 그러신 거예요? 어, 모퉁이돌이, 예수님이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다는 것은 어, 기둥, 기둥 세우는 밑에 돌이 움직이지 않게 튼튼하게 세워 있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또 어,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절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입니다. 삼 장 십 절 십일 절. 음. 네. 자, 내게 주신 시작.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줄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이게 터가 잘못되면은 신학이 뿌리가 잘못되는 거예요. 터가 잘못되면은 예수님을 알고 기초로서 예수님이 항상 어, 기본으로 나와야 되는데 터가 잘못되니까 철학이 나오게 되고 어, 교리를 만들었던 사람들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어떤 것이 나와요? 장로에게 장로교를 세운 처음에 존 칼빈이 나오고 또 어, 감리교를 세웠던 웨슬레가 나오고, 그렇죠? 순복음도 웨슬레잖아요. 성결교도 웨슬레예요. 웨슬레가 나오고 또 철학자들도 나오고 또 그것도 안 되면 뭐가 나와요? 구약성경에서 인물 설교가 나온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전이가 복받더라. 거기까지요. 이게 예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나온 거거든요. 이삭이 예수님이 대신하는 거, 예수님의 모형이에요, 모형. 요셉도 예수님의 모형이에요. 그래서 요셉을 통해서 예수님이 보여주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을 이렇게 비춰줘야 되는 건데 그걸 모르다 보니까 어, 인물 설교를 하다 끝난다. 이렇게 하니까 잘 살고 복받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이 되더라. 이걸 가르쳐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초는 항상 어, 누구 다른 사람 인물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으로 시작해서 예수님으로 끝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보니까 오늘 유다서 일 장 십칠 절 보겠습니다. 유다서 일 장 십칠 절. 바로 계시록 앞에 유다서가 있어요. 한 장이에요, 한 장. 일 장 십칠 절. 유다. 어, 유다는 가룟 유다가 아니죠. 어, 예수님의 제자 유다인데 한 장 딱 썼어요. 한 장. 일 장 십칠 절. 어, 유다는 뭐라고 그랬나? 바로 계시록 앞에 십칠 절, 일 장 십칠 절. 사랑하는 자들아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어, 유다는 사도들이 기억한 걸 갖다 잘 들으라는 거예요. 뭘 얘기했는지 사도들이. 그럼 사도들이 사역이 뭘 어떻게 했나? 사도들은 예수님이 가르쳐준 대로 성령으로 명하시고 성령으로 명한 걸 따라서 성령을 받고 가서 전도했는데 사도들이 뭘 했어요? 예수님이 했던 사역을 그대로 따라서 했어요. 그게 바로 어디예요? 사도행전이잖아요.
그것을 우리가 해야 되는데 어떤 걸 했습니까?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어, 그런 기도를 했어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 절에 보면은 손을 내밀어 병을 고치게 하시고, 어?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를 했단 말이야. 그래서 사도들이 한 건 뭐냐? 선한 일을 하고 착한 일을 하고 표적과 기사를 나타내는 일을 사도들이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도들만 한 게 아니라 이제 우리는 우리가 그 일을 지금 시대에서 물려받아야 되는데 어, 지금까지 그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초대교회를 닮아가서 지금 우리가 어, 그 사도들이 한 일을 따라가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죠? 우리가 그 일을 따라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 베드로후서 삼 장 이 절도 어, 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바로 앞에 두세 장 넘기면 나와요. 베드로후서 삼 장 이 절. 찾으셨나요?
아멘.
어, 삼 장 이 절. 곧, 곧 시작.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함이라 하노라. 그러니까 어, 베드로 어, 사도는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과 어, 주 대신 예수님의 한 말을 잘 명심해서 명한 것을 기억나게 하려고 한다. 베드로 사도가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사도들과 또 예언한 선지자들이 예언을 했잖아요. 그 예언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명령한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가야 된다. 어, 근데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모르고 있으니까 자꾸 엉뚱한 데로 가 있어요. 지금. 응? 한 이천 년이 흐르는 동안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말씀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라요. 지금 우리가 설교가 아니니까 막 찾아야 돼요. 더. 십이 장 사십구 절. 음. 내가 다시 하면 내가 자유로 시작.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게 내가 말한 것과 이룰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내 마음대로 말하는 게 아니다. 내 안에 아버지가 계셔서 아버지께서 주시는 말씀을 내가 지금 너에게 알려주는 거다. 항상 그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은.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삼십팔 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십팔 절 삼십구 절입니다. 같이 요한복음 오 장 삼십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말씀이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을 알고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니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을 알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니라. 음.
예수님께서 지금 유태인들 앞에서 말하고 있는데 너희들이 맨날 성경을 연구하는데 연구만 해서 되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은 어 우리가 큐티하고 연구하고 묵상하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묵상은 율법, 구약에 있는 율법을 연구하고 묵상하는 것이지, 신약의 예수님의 말씀 뭐냐면 그냥 믿는 거예요. 믿어.
아멘.
그대로 믿는 거예요.
아멘.
큐티하다 보면 항상 졸고 앉아가지고 말씀 하나 붙잡고 큐티하라고 그러잖아요. 응? 조용한 시간에 앉아가지고 계속 하다 보면 뭐예요? 내 생각이 들어와. 내 생각대로 해석을 해요. 내가 상처받은 걸 있으면 거기다 투영시켜가지고 해석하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한 거하고 다르게 생각하고 해석할 수 있어요. 근데 해, 말씀은 뭐냐면 신약의 말씀은 그대로 말씀한 대로 기도하라면 그냥 기도하고 믿으라면 믿고 그대로 실천하면 실천하는 거예요. 뭐 연구하고 묵상할 필요가 없다, 신약에서는. 그래서 뭘 얘기한 거냐? 그 옛날부터 구약, 응? 옛날 구약, Old Testament 그때부터 지금, 응? 새로운 신약 시대까지 그 말한 것이 뭐냐면 나에 대해서 그거 말씀한 거다 이 말이에요. 아버지에 대해서 말씀, 아니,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한 거다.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죠. 그러니까 성경이 누구를 말하는 거다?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거기서 실마리를 딱 끄집어내면은 누가 나와야 된다면 누가 나와야 돼?
예수.
예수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예수가. 응? 처음부터 끝까지 다 예수예요.
아멘.
왜냐하면 구약에 나와 있던, 응? 여호와 하나님도 예수를 가리키는 거고, 응? 하나님의 이름이 원래 여호와가 아니에요. 다 예수님이세요. 그것도 또 이렇게 다룰 건데 아주 우리가 모르는 신기한 말씀들이 다 말씀에 감춰져 있습니다. 감춰져 있어요. 어, 그래서 유태인들은 막 연구하고 암송했어요. 암송한 것이 나쁜 건 아닌데 암송을 해도 말씀 뜻을 모르게 되고 어, 깨닫지를 못하니까 말씀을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안 나타나요. 많이 암송. 저도 암송하면 가지고 능력이 나타나는 줄 알고 암송 저도 많이 해봤거든요. 많이 해봤죠. 뭐 한 오십 절, 많이 한 백 절인데 백 절도 쉽지 않아요. 응? 요한복음 일 장은 그냥 막 외워서 그냥 암송했어요.
음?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면은 금방 열 절은 금방 외워지거든요. 암송을 많이 하는 게 좋지만 그것이 능력으로 나타나려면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영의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아멘.
말씀 자체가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그거를 내가 믿음으로 사용할 때 능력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유태인들은 어떻게 해요? 어, 성경 암송을 많이 했을까요? 적게 했을까요?
많이 했어요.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그 사람들은. 유태인들은 모세오경이 몇 가지 있어요? 모세오경. 모세가 쓴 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가 모세오경이야.
민수기, 신명기,
모세가 다 기록한 거예요. 음? 모세가 뭐 창세기 때 살았어요? 아니요. 모세는 출애굽하면서 태어났잖아요. 근데 모세가 썼다니까. 왜요? 하나님이 다 보여주셨어. 그걸. 전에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있었어 하고 그걸 다 기록한 거예요. 모세가. 엄청난 일이죠?
아멘.
그걸 유태인들이 받아가지고 매일 안식일마다 외웠다고. 응? 사도행전 십삼 장 십칠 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칠 절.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유태인들은 그러니까 세계 다 경제권을 잡고 있잖아요. 교육을 잡고 있어요. 근데 요즘은 한국한테 안 돼요. 유태인들은. 한국 사람이 더 똑똑해졌어요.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칠 절. 예루살렘의 시작.
예루살렘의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예수님을 정죄했는데 이 사람들이 성경을 몰랐냐 하면은 성경을 알았어요. 모세오경을 다 암송하고 매 주일마다 앉아가지고 노래하듯이 음률 붙여가지고 흥얼거리면 시를 읊듯이 계속 읊어나가는 거예요. 계속. 응? 히브리어가 참 듣기 좋아요. 들으면 은혜가 돼요. 그 사람들이 암송하면서 이렇게 흔들흔들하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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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암송 엄청나게 은혜가 되거든요. 근데 뜻은 몰랐다는 거야. 예수님이 오셔야 될 걸 모르고 오신 예수를 갖다가 그 사람들이 박대하고 예수님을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는 일까지 했잖아요. 십자가를 못 박, 못 박았다는 게 뭐냐면 선지자의 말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응하게 했다. 이루어졌다. 이루도록 그 사람들이 응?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는 일까지 음, 그 일을 감당했던 거예요. 자, 예수님은 그래서 오셔서 뭘 하시, 뭘 하신 거예요? 오셔가지고 어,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을 가보겠습니다. 예수님 오셔서 한 사역, 주종으로 예수님이 내치고 했던 일이 있어요. 팔 장. 그거 하나만 딱 보면 팔 장 십육 절. 찾으셨으면 아멘.
아멘.
음. 저울매 시작. 저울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갑자기 나타난 것이 아니라 선지자의 말을 이루려 하셨다, 오셨다는 거죠. 선지자의 말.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것이 증명된 거예요. 아, 예수님 오시기 전에 칠백 년 전에 아, 비씨 뭐 하여튼 어, 칠백 년 전에 거꾸로 올라가면 이천 년에서 올라가면 어, 천한 어, 그러니까 얼마가 되나 칠백 년 전이니까 어, 이사야 시대가 예언한 그거를 지금 예수님이 지금 이루시고 있는데 어떤 일이냐? 예수님이 이사야가 예, 그 예언한 일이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고 뭘로 쫓아냈어요? 말씀으로 쫓아냈어요. 말씀. 귀신 들린 점례 사람들이 귀신 들린 사람을 많이 데리고 예수께 왔는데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자를 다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병자를. 음? 그래서 예수님은 너무 고쳐대니까 주일날은 안식일날이기 때문에 병자도 고쳐도, 어, 고치면 안 되는데 예수님은 그래도 어, 유태인들이 바리새인들이 아, 예, 안식일날 그런 거 하면 안 된다고 막 어, 그래도 예수님은 병자가 있으면 고쳐줬어. 오늘 안식일날에 어, 손 많은 병 있는 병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막 안식일날 고치나 안 고치나 숨어서 보는 거야. 왜냐면은 이제 꼬투리 잡아가지고 예수님을 갖다가 몰아세우려고. 음? 사람들이 숨어서 보는데 예수님은 아무렇지도 않게 손 마른 사람 불러서 너 앞으로 서라 그래가지고 손을 내밀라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고쳐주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안식일날 하지 못할 일을 했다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계속 어, 뒤에서 힐난을 하고 죄인으로 몰아세워. 그리고 나중에는 하나님 아버지가 자기 아버지라고 그런다고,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그런다고 또 십자가에 못 박는 데까지 끌고 가죠.
또 안식일날 고쳐준 사람은 허리 꼬부라진 사람, 지금으로 말하면 어, 척추 뭐 측만증인지 모르, 모르겠어요. 하여튼 허리 꼬부라진 병, 그 병자를 예수님이 고쳐주셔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무리 뭐라 그래도 너네들 같으면 어, 양이 지금 저기 구덩이에 빠졌는데 안식일 날 안 건져주겠냐? 지네들은 지네 양 빠지면 몰래 건져놓고서는 예수님이 이 병든 하나 소자를 고쳤다고 그걸 갖다가 다 잡냐? 응? 안식일의 주인이 바로 나다. 안식일.
아멘.
안식일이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응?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이 있다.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안식일이 주인이야, 예수님이. 그래서 안식일 날 선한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아멘.
예수님이 그렇게 율법을 가지고 대드는 그 바리새인들한테 그렇게 말씀했어요. 얼마나 예수님은 율법을 어, 정말 율법이 지키기 힘들지만 버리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율법을 폐하려고 없애려고 예수님 온 게 아니라 율법을 완성시키고 왔다는 거예요. 결국.
아멘.
어, 율법에서는 어떻게 해요? 어, 이는 이, 뭐 하여튼 어떻게 해요? 눈은 눈, 눈 빼면 너 눈 하나 빼라 똑같이 가서 이 부러뜨리면 너도 가서 빼라 부러뜨려 막 그러잖아요. 율법에서는. 그렇지만 예수님이 말하는 율법은 뭐냐면 법은 사랑의 법이죠. 음? 생각만 해도 죄를 짓고, 예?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얘기한 율법, 내가 완성으로 온 율법은 사랑의 법이라는 거예요. 사랑의 법. 생각으로도 죄 질 수 있고, 음? 원수를 뭐 너희가 심판하고 원수를 미워하라고 했다지만 나는 누구를 미워하는 것만 해도 살인죄를 짓는 거다. 거기까지 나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러니까 살인죄를 진 거하고 미워하는 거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시무시해요. 그렇죠? 지나가는 여자를 보면서 마음에 음욕을 품고 쳐다보면은 이미도 음욕에 몰라 간음죄를 진 거라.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의 법에서는 생각의 법이야. 이미 생각에서 뭘 하면은 이미 죄를 진 거야. 무슨 죄를 질 때 우리가 먼저 갑자기 돌발적으로 죄 짓는 게 없어요. 돌발적인 행동이지만 보이는 것만 그렇지 이미 항상 그 계획을 하고 작심을 해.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하고 어떤 시간에 가서 누구하고 어떻게 해야지 다 계획을 세우잖아. 계획을. 죄도 계획 세워요. 그런 것처럼 이미 생각 속에서 죄를 다 짓고 있는 거야. 이미 죄를 지었느니라 그러잖아요. 그리고 예수님 법은 그래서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분이 예수님인데 그게 사랑의 법이다. 사랑.
아멘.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한다면 거기에 다 율법이 다 들어있다 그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면 어? 이미 율법을 다 지킨 거야.
아멘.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남을 해롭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정말 부부지간이라도 어? 아내를 사랑한다면 아무리 미워도 아내가 어디 구렁텅이에 빠지더라도 놔두진 않잖아요. 그죠? 사랑하기 때문에 힘든 거를 하면은 지 마음이 아파. 본인 마음이 아파. 그래서 어, 사랑이 여기 드러나 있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그래서 뭐라 그럽니까? 아, 아까 좀 전에 얘기했는데.